시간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이거 사고 납니다. 이렇게 하면 사고 나죠? 우리 스태프분께서 잠깐만 구호 함께 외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좋습니다. 어머니 마음 압니다. 괜찮아요. 큰일 났다. 자, 제가 3년째 현장 인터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잠시 후 저는 어머님께 매우 혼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제가 3년 해왔습니다. 우리 이렇게 거리에 나서 추억 싸움에서 여기까지 왔지요! 여기까지 왔는데 물러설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2판 4판 아니겠습니까? 할 수 있는 모두가 나옵시다. 함께의 윤석열 파면의 기운 불어넣어봅시다. 윤석열 파면 앞당기는 주문 함께 외워봅시다. 시작합니다. 윤석열 힘차게 윤석열아! 윤석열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마지막 윤석열아! 힘찬 손가락 마이크 모두 합니다. 힘찬 합시다. 발사!
자, 김세진TV의 김세진입니다. 오늘 서산에서 11시, 당진에서 11시 반, 당진에서 오늘 많이 나오셨어요. 네, 서산, 당진, 촛불 파면 탄핵버스 지금 현재 올라와서요.
윤석열 파면 국힘당 해산 131차 촛불 대행진 촛불 문화대상을 마쳤습니다.
이쪽에서 우선 촛불행동 회의를 하고 바로 반대쪽으로 건너가서 광화문 집회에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촛불행동 공동대표 김지선입니다. 오늘도 전국에서 올라오신 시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가운 마음으로 서로 인사 나누는 시간을 먼저 가져보겠습니다. 앞뒤로도 인사 나눠주시고요. 양 옆으로도 눈을 꼭 마주치고 인사 나눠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이쪽에
네, 오늘 안내 몇 가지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서산단계.
푸드트럭이 8대가 우리 시민분들을 위해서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열린 송현 녹지광장에서 나눠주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도에 계신 분들은 모두 차도로 내려와서 집회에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